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성광 소식입니다. 이천십구 년 브이아이피 초청잔치 천이십칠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가 이웃의 사랑을 세상의 예수를 이라는 주제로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이번 주는 전도 대상자에게 초대장을 주며 약속하는 초청 기간입니다. 일 층 로비에 비치된 초대장을 필요한 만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청소년 비전 트립이 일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토요일까지 캄보디아에서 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하며 신청과 문의는 오늘까지 이왕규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연합회 선교 친선 한마음 축제가 총 남녀 선교회 회원 모두를 대상으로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공릉천 문화체육공원에서 있습니다. 종목은 공동체 게임, 볼링, 배구, 계주 등이며 점심 식사를 제공합니다. 롯데마트 화정점 주차장 주일 예배 무료 이용 신청을 받습니다. 정기적으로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성도를 대상으로 하며 신청한 차량에 한해 매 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이 두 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일 층 사무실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여선교회 야외 예배가 지난주 화요일 포천 평강랜드에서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자연 속에서 아름다운 가을을 누리는 휴식과 회복의 시간이었습니다. 깨끗한 교회 환경을 위한 쓰레기 분리수거 캠페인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각 부서와 개인이 버리는 재활용 쓰레기는 지하 재활용 쓰레기함에 직접 배출해 주시고 일회용 컵은 각 층에 비치된 음료 수거통에 내용물을 비운 후 컵홀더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오 권사의 모임이 오백십일 호실에서 있습니다. 성서대학 정규과정 주일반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화요반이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각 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성경으로 지혜롭게 자녀를 양육하는 특별 세미나 마더와이즈 모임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행복한 카페 이 층에서 있습니다. 제십삼 차 새가족 성경 공부 신청을 받습니다. 오 주 과정으로 십일월 삼일 주일에 시작합니다. 신청과 문의는 사무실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만찬이 오늘 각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해외 선교 연합 중보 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금요 축복 기도회가 시월 이십오일 오후 아홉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칠공칠삼 남선교회와 칠공칠일 여선교회 특송이 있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 이, 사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삼 층 행복한 카페로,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시월의 추천 도서는 데이빗 시멘즈의 상한 감정의 치유입니다. 입원하신 분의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공인규 성도 신주의 집사 가정에 귀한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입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 일정이 주보의 별지로 삽입되어 있습니다. 수험생 명단을 수정하실 분은 일 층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루 여성합창단 정기연주회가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고양 아람누리 음악당에서 있습니다. 초대권은 사무실 박진숙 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십 대 가족과 육육육칠 남선교회입니다. 안창걸, 한명숙, 이순영, 양세희님이 성광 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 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